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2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저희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상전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를 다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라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이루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이름은 일이 이룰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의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북반구에서는 추수감사절로 지키는 그러한 추수감사절 목요일입니다. 북반구에서는 다 특별히 미국에서는 칠면조를 이제 잡아서 한 해 동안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서로서로 칠면조 고기를 나누는 그러한 풍습이 있습니다. 우리는 추수하는 시기가 아니고 씨를 심는 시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환경에서 소망의 씨를 뿌릴 수 있음을 감사하면서 칠면조가 아닌 통닭이라도 우리 같이 나누면서 하루를 보냈으면 좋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이런 환경 가운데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소망의 씨를 뿌릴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이 자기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표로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죠. 예수님은 자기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설령 우리의 행위가 잘못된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들어서 생명으로 구원으로 이끌어 가시겠다는 주님의 의지를 발 닦으시는 모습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구원은 확고한 것입니다. 나 때문에 확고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 때문에 확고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겠다고 선언하셨기 때문입니다. 신자의 구원은, 성도의 구원은 누구도 방해할 수 없고 흔들릴 수도 없고 빼앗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안심하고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것입니까? 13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느니라. 오직 예수님의 은총으로 우리는 깨끗함을 입었다는 그 믿음으로 우리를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였음을 우리는 이 땅에서 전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할 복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나같이 더러운 존재를 예수님께서 깨끗게 하여 주셔서 이 땅에서 구원받고 영생을 얻게 하여 주신 그 은혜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것을 우리가 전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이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의 삶의 자세, 태도는 어떻겠습니까? 맞습니다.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고 쉬지 않고 삼위 하나님과 교제할 수밖에 없고 범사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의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의 보낸 자라는 것은 예수님이 보낸 자를 말씀하시는 것으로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자기 사람을 일컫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을 엄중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살아가고 우리가 증거하는 그 예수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을 존귀히 여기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여긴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성도를 영접한 것이 곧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 되어줄 수 있다면 그것은 곧 성도가 말하고 행하는 것이 예수님과 일치되어질 때 가능한 것입니다. 일치되어질 때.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우리 성도에게 중요한 것은 나의 행하는 것과 말하는 것이 예수님과 일치하는가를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것을 행하게 하심으로써 자기 사람을 찾으시고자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기 행함으로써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내가 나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성도는 서로 발을 씻기면서 우리의 깨끗함은 우리의 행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로 되어졌다라는 것을 피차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도는 자신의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어떤 행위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우리의 행위는 결코 내세울 수 있는 공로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질 수 있다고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들었는데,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언어와 행실과 태도와 자세에서 구원자 예수님이 증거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창조주 하나님이 증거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저희를 붙잡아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